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그러면 저부터 개인 인사를 해볼까요? BORN TO BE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채령입니다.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우리 한번 재밌게 놀러 가봅시다. 좋습니다. 아니, 어제보다 관객석이 더 꽉 찬 느낌이에요. 삼 층까지. 저희 잘 보이시나요? <laughs> 이 층도 저희 잘 보이나요? 일 층은 당연히 잘 보이겠죠? 저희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네, ITZY의 두 번째 월드 투어 BORN TO BE에 오신 여러분
같아요. 맞죠? 네. 근데 이렇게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우리 보러 와준 거야? 감동이잖아. 네, 아무래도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함께 모인 만큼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뭘까요? 뭐요?
이게 진가가 이 정도인가요, 여러분? 좋습니다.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이번 투어에서 처음으로 저희가 멋진 밴드분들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럼 계속 무대를 이어가 볼 텐데요. 다음 곡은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곡입니다. 믿지가 함께 즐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믿지 응원법 기대해도 되죠?
네!
다른 곡들에 비하면 이거 응원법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요. 다 보인다니까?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그럼 다음 곡 미스터 뱀파이어 가보겠습니다.